깨달음은 노력의 결과인가요? 은총인가요?
깨달음은 누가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깨달음을 선택하고 비우고 낮추는 수행을 통해 내면 안에 참나를 찾아 만나는 것이 깨달음입니다. 과일을 보고만 있으면 과일의 맛이 쓴맛인지 단맛인지 신맛인지 떫은 맛인지 모르듯 자신이 직접 먹어봐야 맛을 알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누구도 과일을 먹어보고 맛을 말해줄 수는 있지만 맛을 아는 것은 그 사람의 것이지 자신의 것이 될 수 없듯이 깨달음 또한 어느 누가 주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내면 속으로 들어가 본래의 성품을 만나는 것입니다. 스승은 제자가 길을 걸어가는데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지켜봐주고 보호해주고 빠르게 가는 방법을 알려줄 수는 있지만 스승의 깨달음을 물건 주듯 건네줄 수는 없습니다. 혼자서 가는 길은 가보지 않은 길이기에 험하고 힘듭니다. 길을 아는 스승을 만나 스승이 알려주고 보호해주는 길을 가게 되면 돌아가지 않고 스승의 은총 속에서 쉽고 빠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스승은 제자에게 언제 어디서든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깨달음은 자신의 내면 안에 있는 홀로 스스로 빛나는 세상 무엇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보석, 참나를 찾는 것입니다. 스승은 그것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길인 것입니다.